짜잔! 아, 그 이뻐라. 시온이 머리가 이거 봐, 요렇게 돼가지고
이 뒷머리 봐, 뒷머리.
진짜 많이 길었어. 여기는 진짜 한 번도 안 자른 머리.
응. 시온 태어나서 머리 한 번도 안 잘랐잖아.
앞머리만 조금씩 자르다가 요즘 기르려고 했더니 영 이거 좀 아닌 것 같아서 눈을 너무 찔러서. 시온이 오늘 미용실 가는 날.
미용실이 뭐예요?
<laughs> 근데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한번 찍어보려고.
<laughs>
그래서 오늘 아빠 상태 왜 이래? <laughs> 나 머리 먼저 염색하고 사이에 와서 시온이 머리 자르고 아빠 염색하는 걸로.
오케이.
오케이, 일단 한번 잘 와보세요.
여기 뭐 하는데요?
미용실 왔대요. 자, 엄마 봐. <laughs> 아이고 냄새나지, 냄새나. 아이고 냄새.
머리카락이야 뭐 들어가도 상관없는데.
아구 귀여워.
<laughs> 시온 이제 뭐 할 거야?
아빠 안 닮아서 다행이네.
뭐라고요?
에?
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마스크 하나 드릴까요?
우와.
마스크 새 거 하나 드릴까요? 마스크.
아이고.
왼팔 마스크 제일
시원하다.
머리가 좀 곱슬이라서.
네, 이걸로 한 번만 바꿔 껴주고 계세요.
뭐야?
저 엄마 저기 있다, 엄마.
뭐야?
아이고.
이제 이런 데 있어.
의자대로는 잘 안 돼.
효과는 탁월했다.
얘가 계속 떠서
네.
아니, 기대서 보네, 기대서 봐.
짧게 자르고 싶은데
응.
아, 근데 너무 또 짧게 자르면 또 더 많이 져가지고.
금방 또 뜨더라고요.
응? 응?
싫어.
머리카락이 떨어지나 보다. 어떻게 해드릴까요?
잡아야 되는데 또 잡으면 울까봐.
얼굴을 잡아드릴까요?
머리는 안 넘기는 건 힘들죠.
응?
안 넘기는 거? 어떻게 하는 게 좋아요?
맞아.
이렇게?
앞머리를 안 넘기는 거예요.
벌써 귀여워.
아, 귀여워.
그러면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?
금방이야, 금방이야.
그렇죠. 아무래도 좀 얇으시고 여기가 이 살이 좀 못 익으시거든요.
가라앉고 떡지고 해서 오후에 제가 아침에 머리 감고 아까 뭐 관리 같은 건
이거 이렇게 생겼어.
거의 다 했죠?
아니어도 머리 말릴 때 거기 이렇게 푹 가라앉으면
다 했다. 다 했네, 다 했네.
아예 파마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조금 더 좋긴 할 거예요.
미안해.
다 했어, 다 했어.
한 두 달은 가야지.
그렇죠?
아이고, 어떡해.
엄마 자를까요?
네?
앞머리?
네. 아이고요. <laughs> 자, 앞머리 잘랐네.
<laughs>
<laughs> 자, 앞머리 일자가 됐네, 일자가 됐어.
자고 일어나갖고 못 잊어서 지금.
응. 앞머리 자르니까 눈이 더 커 보인다.
어. 아유, 얼마나 답답했어.
어휴. <laughs>
아이고, 아주 콩순이가 됐어요, 콩순이가. 응?
아니, 콩순이 할 거예요.
<laughs> 아이고, 이뻐라.
양말은 또 한 짝 어디 갔어?
시온아. 양말 이게 뭐야?
양말 한 짝 어디 갔지?
<laughs> 완전 말썽둥이. 김시온.
지금 오늘 첫 미용실 경험 어땠어?
<laughs> 그게 뭐야? <laughs>
<laughs>
아음, 맘마도 잘 먹는 애기들.
귀엽네.
진짜 귀엽다.
앞머리 자르니까.
콩순이 그 자체네.
아휴, 그래도 진짜 막 엉엉 울어가지고.
너무 울어서 제대로 찍지도 못했어.
아우. 아우.